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간수 뺀 소금이 좀 필요해서 어, 저 소금 단지에 가서 지금 소금을 좀 퍼와야 됩니다. 지금 이 바가지 하나 들고 가는데 여기 가서 소금을 한 그릇 퍼와야 되는데 지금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아, 저 단지에 지금 뭐 지금 주변에 지금 딱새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저 단지 뚜껑 위에 제가 통을 하나, 깨진 통을 하나 덮어놨는데 저기 구멍 사이로 새가 들락날락 해요. 딱새가. 그래서 지금 오래전부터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걸 봐서 여기 구멍, 단지 위에 구멍 난 거 보이죠? 저 단지 밑에 지금 소금이 들어있는데 간수를 빼갖고 저 안에 넣어놨어요. 근데 지금 제 주변에서 제가 이렇게 가까이 접근하니까 딱새 두 마리가 왔다 갔다 합니다. 계속. 그런데 단지 속에 지금 알을 나누는 것 같은데 어쨌든 알이 한번 열어보고 알이 낮이 있거나 뭐, 어, 새끼를, 새끼가 있거나 이러면은, 어, 소금을 꺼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다시 덮어두고 일단 한번 뚜껑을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볼까 해요. 계속 뭐 새가 주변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제 뒤로 지금 카메라는 지금 제가 잡을 수가 없는데 뭐 이 녀석이 두 마리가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시선을, 저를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 단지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우, 이거 뭐야? 어우. 와, 지금 저 단지 뚜껑 위에 새끼가 있습니다. 딱새 새끼가 있네요. 알이 아니고 이 보니까 어우, 이 새끼들이네, 새끼들. 딱새 새끼예요. 야, 이거 저번에는 우리 집 뒤에 뒷부분에 이렇게 알을 이렇게 해마다 알을 놓고 이렇게 새끼를 쳐서 나갔는데 원래는 어, 이 단지 위에다가, 그것도 제가 간수 빼놓은 소금 단지 위인데 이 소금을 꺼내 먹어야 되는데, 아, 애기들이 어, 새끼, 애기 새끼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마 아빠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덮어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 밑에 있는 게 지금 간수통인데 어, 소금은 못 꺼낼 것 같습니다. 자, 아, 너무 귀엽다. 정말 예쁘네요. 이야, 아기 새들 정말 귀여워요. 추우니까 빨리 어, 덮어주고, 지금 옆에서 딱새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새 소리도 들리고요. 제가 빨리 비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안녕. 지금은 어, 소금을 가지고 가지 않을게. 다음에 와서 소금 가지고 갈게. 잘 있어. 잘 자라라. 안녕. 안 되겠습니다. 지금 빨리 애기들을 정상적으로 어, 애기들 보금자리를 원상복구를 시켜줘야 되겠습니다. 자, 어, 안녕. 잘 있어. 야, 아, 아, 원래대로 정상대로 해놨습니다. 자, 지금 이제 새끼들이, 새끼들을 어떻게 되나, 어미새들이 주변에 왔는데, 어, 오는가 안 오는가 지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저는 잠시 철수를 하겠습니다. 숨어서, 어, 뭔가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오, 날아왔다. 네, 숨어서 지켜보고 있는데 한 마리가 지금 나왔습니다. 어, 제가 아까 뚜껑을 열어서인지 주변을 상당히 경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를 찾고 있네요. 야, 잘 자라라. 안녕.